안녕하세요. 아카에듀 대표 김홍석 코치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그 얼마 전에 한 강사님이 어, 이런 문의를 주셨더라고요. 본인이 이제 어, 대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하던 학원이 있었는데, 대학교 졸업하면서 이제 거기 기존에 있던 원장님이 어, 이제 이 알바하던 이 강사님께 이제 부탁을 한 거죠. 어, 아르바이트로 하지 말고 이제 정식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정식 강사로 어, 같이 일하면 어떻겠냐라는 이제 제안을 하셔가지고 어, 흔쾌히 이제 강사님 입장에서도 음, 뭐 일했던 곳이니까 음, 원장님도 좋고 분위기도 좋아서 음, 오케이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처음에 이제 강사 일을 시작하시면서 학생 수를 이제 원장님이 데리고 있는 강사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학생들의 이제 보충을 좀 위주로 해주고 질의응답 위주로 해주는 이제 그런 보조 강사 역할을 하게 됐었는데 월급이 백오십이었대요. 음, 일주일에 어, 육 일을 출근하고 뭐 근무 시간을 막 이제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좀 이상하다 이거죠. 왜냐하면 월급이 백오십, 주 육 일을 근무하는데 그리고 하루에 물론 시간도 뭐 짧지 않습니다. 뭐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이렇게 근무하는데 백오십만 원 받고 일을 하시더라고요. 물론 그게 알바했을 때보다는 그래도 좀 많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한테 문의 주신 이유가 이거예요. 본인이 이런 월급 백오십만 원을 받으면서 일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이제 일 년이 지났으니까 월급을 좀 올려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원장님께 월급을 좀 올려주십사라고 얘기했더니 백팔십만 원 정도를 얘기하셨다는 거예요. 근데 본인 생각할 때 어, 이건 너무 적은 거 아닌가? 이 생각이 들어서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맞죠. 적어요. 음. 대, 그 지도하는 강사 학생들을 보니까 초등부, 중등부, 고등부를 다 하시더라고요. 어. 그러니까 그 초중고에 대한 질의응답, 첨삭 지도가 가능하신 강사님인 거예요. 그러니까 실력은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가고 그 학원에서 이 년 정도 알바를 했고 그리고 일 년 정도 보조 강사를 하셨잖아요. 그러면 거의 삼 년 정도를 일하신 셈이 되니까 실력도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근데 월급이 백팔십이다? 아, 이건 너무 적다라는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아, 이제 그런 것 같아요. 이제, 어, 그 원장님이 왜 그렇게 했는지도 약간 공감은 됩니다. 왜냐면 알바 때부터 했고 초보인 거 아니까 <laughs> 그걸 이제 좀 안 좋게 이용을 하시는 거죠. 왜냐면 잘 모른다는 걸 아니까. 어, 바로 그거예요. 어, 강사님들이 이제 학원을 알아보시고 할 때, 특히 초보 강사님들, 어, 원장님들이 이제 간을 좀 봅니다. 어, 이 강사가 진짜 초보인가? 정말 아무것도 모르나? 라는 걸 딱 봤을 때, 어, 정말 아무것도 모르네? 라고 하면 터무니없는 월급을 제시하셔도 어, 이게 터무니없는지 감을 안, 못 잡으시는 거예요. 음. 저도 이제 첫 학원에 이제 삼성전자를 퇴사하고 첫 학원 갔을 때, 물론 이제 그, 그 당시 그 학원은요, 목동에 있는 그 학원이었는데 굉장히 규모도 크고 원장님이 또 저를 잘 봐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첫 월급인데, 어, 이백오십만 원. 그런데 제가 삼성전자를 퇴사하고 나왔다고 하니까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지 라고 하시면서 이백팔십만 원까지 이제 첫 월급으로 어 이제 딱 정해서 진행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. 그 이후에 이제 물론 삼백만 원까지 올려주시긴 했지만 그게 좀 뭐 적은 뭐 많은 월급은 아니었던 거예요. 왜냐하면 전 그 이후에 학생 수가 칠십 명, 팔십 명까지 갔었거든요. 음. 근데 월급은 동일하게 팔 삼백만 원이었습니다. 그 팀장까지 하면서. 어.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학원을 알아보실 때 학원만 알아보는 게 아니라 과연 강사들의 월급 체계가 어떻게 되는지, 과연 내가 어느 정도의 월급을 받을 수 있는지를 좀 미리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어, 학원강사 월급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를 받아야 좀 적정 수준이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. 기타 여러 가지 이제 제가 어, 저서로 어, 출간한 내용도, 내용에 대한 책도 있고 또 전자책도 있고요. 그리고 이 학원 강사 관련된 클래스 수업을 온라인 강의로 해가지고 어, 원오원 클래스로 이제 어, 런칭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다양하게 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뭔가 학원을 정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대부분 이미 학원을 다 정해놓고 나서 이제 저한테 문의 주시니까 뭔가 좀 안타깝더라고요. 음. 그리고 얼마 전에도 어, 월급이 좀 적다라는 느낌이 받으시니까 당연히 저한테 문의 주셨겠죠. 어, 그런데 어, 지금 그 학원에서 근무하신 지 칠 개월 정도 되셨다는 거예요. 칠 개월. 음. 근데 월급이 너무 적다. 어, 적은 거 맞더라고요. 맞는데, 그러니까 뭐가 고민이었냐면 칠 개월밖에 안 됐는데 또 이직을 하려고 하면 다른 학원에서 어, 칠 개월밖에 근무 안 한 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강사님이 실력만 있고, 어, 능력이 있다고 하면 기존 전에 학원에서 뭐 육 개월 근무했던 칠 개월 근무했던 어, 그렇게 뭐 그렇게 많이 영향을 주진 않거든요. 강사님이 나이도 아직 삼십 대 초반이시고 그리고 초중고를 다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의 능력을 필요로 하는 학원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학원을 알아보시고 어, 알아보시기 전에 어, 강사님의 어, 내가 이런 실력이고 이런 정도면 월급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본인의 기준을 좀 정해 보시고 나서, 근데 그 기준을 정하려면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필요하겠죠. 그러니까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을 좀 참고해 보시고 제가 출간한 책이라든지 전자책 또는 원오원 클래스를 통해 가지고 좀 뭔가 아, 이 정도구나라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학원과 학원을 좀 알아보시고 나 이제 월급 협상을 하시는 게 중요하지, 그냥 무턱대고 들어가서 이제 월, 학원에서 제시하는 월급에 그냥 오케이 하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, 않지 않나. 왜냐하면 학원에서 일방적으로 어, 제시한 월급으로 계약을 한 다음에 근무 막상 해보니까 어, 이거 너무 일은 힘든데 월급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? 나중에 후회하면 근무한 지 한 달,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아, 이직을 고민해야 되나? 라고 하면 좀 고민이 되잖아요. 그렇지 않나요? 그러니까 어, 월급 계약 딱 계약을 협상하기 전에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나서 하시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계속 제 유튜브나 전자책을 보시고 월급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너무너무 많이 계십니다. 어, 제가 하나하나 자, 제가 이제 분석을 해서, 어, 조언을 드리고 있는데, 더 꼼꼼하게 좀 이제 알-, 저한테 문의 주실 때 정확한 내용을 좀 기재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, 어, 좀 더, 어, 세밀하게 조언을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, 어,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죠.